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랜만에 피크민입니다.
예, 지금 피크민이 십일월부터 업데이트를 했대요.
뱅글뱅글 돌아가는
그래서 좀 업데이트 버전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탐색 카메라로 그 이런 피크민들과의 추억을 찍고 그걸 또 편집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우리 귀여운 친구들. 아, 참고로 이건 순찰 드론이고요. 그건 아직 아니거든요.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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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글게.
자, 이제 순찰 드론 그만해 주시고, 자, 그럼 이제 이번에 우리가 할 게 목표가 뭐죠?
아, 비비. 어, 잎사귀 신선할까?
아, 근데 저희가 한 거는 그거 아니에요. 저희 목표는 탐색 카메라를 찍고 데코 피크민을 발견을 하는 거거든요. 그냥 오늘은 데코 피크민을 발견하면서 사진을 찍기로 하고 탐색 출발을 가야 되거든요. 자, 콜리한테 가서 탐색 출발을 하고,
일단 첫 번째 데크피크민은
당연히 햇살 가득한 정원은 있겠죠.
그치. 난 어차피 다 백 퍼센트 하긴 했는데.
당연히 백 퍼센트 에, 아닙니다.
그치? 우왕. 조사 신청도 백 퍼센트.
햇살 가득한 정원 백 퍼센트. 아, 지금 윤조가 풍선감을 불고 있어서요. 예, 어, 도착했네요.
아, 저기 있다. 자, 난 첫 번째 데코 피크민이. 왜 실려.
자, 드디어 나왔네요. 이 데코 피크민.
잎사귀 인간을.
조난이라고. 예. 자, 지금 새로운 미션이 생겼죠. 제이드. 오. 레이더 맵에서 제트 알을 누르면 데코 피크민 힌트가 나온대. 어, 저거 왜 안 넘기세요? 근데 저거 햇살 가득한 정원에서 많이 본대죠. 커다란 망루면 거기, 거기 같은데?
바로 앞에.
예, 바로 앞에. 그때 우리 윤조가 데코 피크민은 사실상 전 싹 다 알고 있거든요.
여, 여기가 어디더라?
햇살 가득한 정원 저, 저거 커다란 새 빼, 사 빼고 다 알고 있는데 이따 그 파랑 피크민 물놀이 하는 알려드리죠. 자, 바로 망루에 나오고요. 탐색 카메라로 해야 돼요, 이거.
아, 그래?
자, 셔터 찬스를 놓치시면 안 됩니다, 윤조씨. 셔터 찬스.
데코 피크민 발견. 이 사진도 편집할 수 있거든요.
잠깐만, 잠깐만. 소리 좀 키워야 돼. 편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다시 좀 소리 좀 키웠거든요, 윤조가. 그래서 제가 잠깐 중지했었습니다.
피크민 포.
뭐, 근데 제가 하는 방식은 원래 먼저 프레임을 하고 하는데, 어?
괜찮아. <laughs> 짜잔.
어? <laughs>
하하하.
하하. 지금 뭐?
피크민 포.
피크민을 아주 잘 홍보하시는 우리 윤조.
음, 저장하고 끝내.
진짜 그렇게 할 셈이에요? 어.
아니, 이제 못하네. 어?
자, 이제 안으로, 안으로 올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자, 왼쪽으로 가보세요. 왼쪽이요, 왼쪽, 오른쪽 말고. 아, 왼쪽이라니까? 아, 뒤로, 뒤로, 뒤로. 아유, 정말. 앞으로 쭉 가시고, 앞으로 쭉 가세요. 좀 화면 좀 돌리세요. 안 보여요.
아, 여기요.
그쪽이에요. 예. 아니, 참새 카메라로 해야 제가 쫓아오지. 잠깐.
잠깐. 어, 민 발견.
데코 피크민 발견.
야.
빨간 피크민 전면이 아니라.
이 사진을 편집하겠습니다. 아니야, 저장하고. 들어가고. 근데 여기서 원래 파란 피크민 안 나오잖아.
데코, 데코잖아요.
데코덕분에. 그긴 해.
잠깐만, 근데, 아, 딩고를 구조한 후구나. 그 다음엔 저기 노란색 꽃을, 꽃 뒤에 있다고 했는데, 한번 뒤에 보실까요, 윤조씨? 뒤에 노란색 꽃,
아니, 저기다.
그쪽에 노란 피크민 있거든요. 그 도넛 모양을 한 도넛 모습 데코 피크민이 있어요. 음, 그쪽 아니고요.
잠깐만요.
저기 화분 앞에서 아마 탐색 카메라를 켜가지고 카메라를 켜서 움직여야 될 거예요. 아니, 탐색 카메라를 켜고 아마 그쪽 아닐 텐데.
에?
어? 완전히 딴 방향으로 샜는데? 음...
어, 여기구나.
네, 저기
아이고. 잠깐만. 징징징징징징징징.
징징거리지 마요. 고추 마요. 징징거리지 마요.
아, 이쪽으로 카메라 못 가네.
아니, 제탈! 제탈을 해서 키우면 되지 않나? 제탈도 키워보세요.
아? 마방짱 피크민 발견.
데코 피크민 발견.
일단 저작하고 탐색 돌아가고요.
어차피 다음에 못 바꾼 거 알죠? 큰 삽이 있는 데는 저도 모르겠더라고요.
아, 나 알 것 같아. 여기, 여기 아니야, 여기. 이쪽. 아이고.
<laughs>
하얀 피크민아 빨리 오렴.
큰 삽, 그쪽 살펴봤거든요. 구조물이 있는 데면 그쪽인데 큰 삽이 없더라고요. 아니, 점프를 하면 돼.
응?
그렇죠, 없죠. 오른쪽에도 없더라. 어, 그래가지고 매우 곤란했던 그 사이에.
여기잖아. 여기잖아. 이 옆에.
아, 아니 잠깐 찍으면 되는데?
옆에. 아, 맞네.
저기, 저기였구나.
벽을 통해서 찍기.
근데 큰 삽이라면서 안 큰데? 어? 막, 와치 빵댕이밖에 안 보이는데? 반대편 가서 찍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
근데
뭐 한돌진.
어,
쾅.
참 뭐. 이렇게 쪽 가려면 내려야 되잖아.
후이.
잠깐, 그러면 안 돼! 어. 한량비리를 하면 돼. 어, 와치는 못 올라오고.
내 꽃 피크민 발견이 될 시간이야. 아이고.
어? 감지기 폭탄을 쟤한테 던지면 얼음 피크민 죽어!
알아. 아, 귀여워.
찰칵!
Hi.
데코 피크민 발견.
Hi.
Hi, my name is 얼음 피크민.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찌찌뽕.
뽕찌찌.
데코 덕분이지 귀여워 보이네.
태고 덕분인지 귀여워 보이네.
근데 지금 저기 윤조씨 데코 피크민 전부 다
응? 맞아.
찾았거든요?
어, 맞아.
그니까 이제 햇살 가득한 정원으로, 아예 꽃바람 낙원으로 슬슬.
클리어.
얼음 데코도 아마 있을 거예요. 얼음 데코 한번 꺼내봐요. 무조건 데코 피크민 먼저 나오던데 이거.
오케이. 데코 피크민 발견. 아, 엉덩이에 붙어있는 거 귀여워. 마치 빵댕이.
엉덩이, 엉덩이에 젖이 있나?
<laughs> 이제
엉덩이에 붙어서 착 빨아먹고 있네.
윤조씨 까먹으셨어요?
이제
종료하는 방법? 어. 오늘의 탐색을 끝냅니다.
귀엽다. 와, 와, 구 분 만에 다 하기 성공했다.
빠바바바바바바바 빰빠바바바.
와. 아, 한 칠 분?
이러면 너무 재미가 없잖아요.
아, 맞긴 해.
분량 안 나오는 거 아니야?
괜찮아.
음.
동영상은 원래 그냥 안 나와.
그리고 또 어차피 해야 되기 때문에 일부러 가린 겁니다. 돌아올 때 이거 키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니다. 잠깐만요.
됐잖아. 왔어.
아! 윤조가 절 쳤어요.
왔다고, 나. 나 왔다고. 후히히히 후히히히. 스킵?
바로 스킵해버리는 우리 윤조씨. 데코피크민 이거 할 건가요?